안녕하세요. 역사 칼럼니스트 권경률입니다. 역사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의외로 경쟁 상대가 많습니다. 예전에는 책과 칼럼, 쓰는 분야만 신경 썼다면 요즘은 팟캐스트, 유튜브 같은 신문물까지 관심을 쏟아야 하죠. 사실 제가 라이벌 의식을 갖고 있는 분들이 저를 라이벌로 생각하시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말입니다. <laughs> 어쨌든 라이벌이란 피곤한 관계 같기도 하지만 서로를 발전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자양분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우리의 역사를 발전시킨 숙명의 라이벌들은 누구였는지 지금부터 만나볼까요? 숙명의 라이벌 삼 위는 자주국이냐 사대국이냐 묘청과 김부식입니다. 묘청과 김부식은 고려시대를 대표하는 라이벌입니다. 묘청은 전통파, 독립당, 진취사상의 리더였고 김부식은 유학파, 사대당, 보수사상의 수장이었죠. 이들의 라이벌전은 고려가 휘청거리며 시작되었습니다. 천백이십육 년 이자겸의 난이 일어나면서 궁궐이 불에 타고 왕도 붙잡히게 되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이 반란은 진압되지만 나라 밖에서 여진족의 금나라가 압박을 가해왔죠. 안팎으로 어려움에 처해 있던 그때 혜성처럼 등장한 인물이 승려 묘청이었습니다. 묘청은 나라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천하를 평정하기 위해서 서경, 즉 평양으로 도읍을 옮겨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당시 백성들이 떠받들던 풍수도참설을 바탕으로 개경은 땅의 기운이 쇠한 반면 서경은 왕성하다고 주장했죠. 왕인 인종을 비롯해 개혁파는 이 주장이 솔깃했습니다. 당시 고려는 개경의 문벌 귀족들이 실권을 잡고 있었는데 사리사욕만 추구하는 귀족들에게 염증을 느끼고 있었거든요. 문벌 귀족들에 맞서 내정을 추스르고 외적을 막으려면 서경으로 천도하여 나라를 일신하는 것이 꼭 필요해 보였습니다. 이리하여 고려에는 서경 세력이 형성되었는데요. 서경 세력은 고려왕을 황제라고 불러야 하며 금나라는 정벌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것은 자주적인 황제국으로 가자는 진취 사상이었어요. 하지만 개경 문벌 귀족들의 반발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 수장은 삼국사기 편찬자로 유명한 김부식이었어요. 개경을 중심으로 사대주의 유학을 신봉한 보수파들에게 서경으로의 천도, 황제 칭호, 금나라 정벌은 있을 수도 없고 있어서도 안 되는 금기였죠.
개경 세력의 방해와 천재지변으로 서경천도가 무산되자 묘청은 천백삼십오 년 일월 동조자들과 함께 정변을 일으킵니다. 서경에서 대위라는 새로운 나라를 선포한 것이죠. 김부식은 진압에 나섰고 노련하게 가지치기에 들어갑니다. 정지상 등 개경에 남아있던 서경 세력부터 암살한 다음 평안도 일대에서 군사 시위를 펼치며 서경을 고립시킵니다. 결국 묘청은 불안감을 느낀 동료에게 살해당하고 서경은 일 년여 만에 함락되고 말았습니다. 서경 세력이 일망타진되면서 견제의 축이 사라지자 개경 문벌 귀족들은 마음대로 횡포를 일삼았는데요. 그게 부메랑이 되어 천백칠십 년 무신정변을 맞습니다. 이후 고려는 내리막길을 걷게 되죠. 숙명의 라이벌 이 위는 후삼국 통일을 위한 결투 왕건과 견훤입니다. 구백이십칠 년 후백제의 견훤이 대대적으로 신라를 공격했습니다. 이에 신라 경애왕은 고려의 왕건에게 구원을 요청했어요. 왕건은 대군을 거느리고 신라로 향했지만 후백제군은 이미 경주를 점령하고 약탈을 자행했습니다. 연회를 벌이던 경애왕도 스스로 목숨을 끊어야 했고요. 왕건은 견훤이 본국으로 귀환하는 길을 막기 위해 지금의 대구 팔공산에 일만 군사를 대기시켰습니다. 하지만 싸움은 오히려 견훤의 압승으로 끝났습니다. 왕건은 후백제 군에게 포위당한 채 우왕좌왕했어요. 이때 고려 장수 신숭겸이 왕건과 옷을 바꿔 입었습니다. 신숭겸은 주군을 대신하여 적진으로 돌격하다가 죽었고 그 사이에 왕건은 사지를 벗어날 수 있었죠. 후삼국을 통일하기 위한 왕건과 견훤의 라이벌 다툼이 본격적으로 불타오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왕건은 구백이십칠 년 팔공산 전투에서 견훤에게 대패하는 바람에 위기를 겪기도 했지만 인심을 얻으면서 재기에 성공했습니다. 지방 호족들과 결혼 동맹을 맺어 전국 방방곡곡에 강력한 후원자들을 두게 된 것이죠. 반면 견훤은 신라의 도읍 경주를 약탈하고 경애왕을 죽임으로써 포악하다는 악명을 얻었는데요. 이 때문에 인심을 잃어 차츰 세력이 약화되었습니다. 결국 왕건은 오늘날의 안동 땅에서 후백제군을 무찔렀고 견훤은 내부 자중지란까지 겹쳐 패망의 길을 걸었습니다. 견훤에게는 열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그는 맏아들 신검보다 넷째 아들 금강을 총애했어요. 견훤이 금강에게 임금 자리를 물려주려고 하자 왕자들과 신하들은 정변을 일으켜 신검을 왕위에 앉힙니다. 왕궁에서 쫓겨나 절에 갇히게 된 견훤은 몰래 왕건을 찾아갔고 자기 나라를 치는데 앞장섰습니다. 구백삼십육 년 왕건은 견훤의 도움을 받아 후백제를 멸망시킵니다. 견훤의 공격으로 명맥만 유지하던 신라도 나라를 바쳤고요.
왕건으로서는 최악의 라이벌 덕분에 후삼국 통일의 대업을 완성한 셈이죠. 숙명의 라이벌 일 위는 동지에서 적으로 이방원과 정도전입니다. 천삼백구십팔 년 팔월 조선 태조 이성계의 다섯째 아들 이방원이 미리 포섭한 관군과 사병을 이끌고 정변을 일으킵니다. 이방원이 표적으로 삼은 인물은 삼봉 정도전. 그는 마침내 정도전을 베고 조선의 실권을 틀어쥐었죠. 이 사건이 바로 그 유명한 왕자의 난입니다. 이방원과 정도전은 원래 둘도 없는 동지였다고 합니다. 고려 왕조를 멸하고 새나라 조선을 창업하기 위해 두 사람은 의기투합하여 수많은 공을 세웠습니다. 정도전은 이성계의 책사를 자임했는데요. 이인임, 최영 등 고려의 권신들을 차례로 실각시키고 조준과 함께 토지개혁을 주도하며 민심을 얻었습니다. 이방원은 꾸준히를 도맡아 처리했습니다. 역성혁명파가 위태로울 때 아버지를 내세워서 구했고 충신 정몽주를 살해해 고려의 마지막 보루를 허물었죠. 정도전과 이방원 중 한 사람이라도 없었다면 이성계는 결코 조선의 창업자가 되지 못했을 겁니다. 그러나 조선이 건국되자 그들의 운명은 엇갈렸습니다. 정도전은 이성계의 절대적인 신임을 받으며 유교국가 조선의 설계자로 나섰습니다. 그는 빠르게 유교식 제도와 법률을 갖추고 한양천도, 경복궁 건설 등 나랏일을 주도했습니다. 반면 이방원은 세자 자리를 배다른 동생에게 뺏기고 새나라의 중심부에서 밀려나는 수모를 겪었습니다. 하지만 이 야심찬 왕자는 속내를 숨긴 채 자기 사람들을 모으며 세력을 키워나갔죠. 인심은 자연히 정도전과 이방원으로 양분되었고 두 사람은 숙명의 라이벌이 되어 대립했습니다. 라이벌이 정면으로 충돌한 계기는 사병혁파와 군권 회수 문제였는데요. 정도전은 이성계의 뜻을 받들어 요동정벌을 하겠다며 왕자와 공신들의 군권을 회수하고 사병을 정규군에 편입하려 했습니다. 이방원은 그것이 자신을 제거하기 위한 음모라면서 반격의 기회를 엿봤고 마침내 왕자의 난으로 뜻을 이룬 거죠. 이방원의 나라는 정도전을 부정하는 데서 출발합니다. 정도전이 설계한 조선에서 임금이란 간판일 뿐이고 실제로 모든 나란 일은 양반 사대부들이 주관합니다. 이방원은 그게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는 육조 직계제를 실시하여 조정을 장악함으로써 모든 권력을 임금에게로 집중시켰습니다. 국왕 중심의 중앙 집권이 실현되면서 새나라 조선은 안정기로 접어들었죠. 하지만 라이벌 정도전의 이상도 끈질기게 살아남았습니다. 뒷날 사림이 집권하자 조선은 다시 성리학의 도를 추구하는 사대부의 나라로 돌아갑니다.
순위 밖에는 이순신과 원균이 있습니다. 두 사람의 라이벌 관계는 천오백구십일 년에 시작되었습니다. 임진왜란을 한 해 앞두고 일본의 침공이 확실해지자 선조 임금은 유성룡의 추천을 받아 이순신을 전라좌수사에 임명합니다. 그런데 이 관직은 원래 원균이 앉으려던 자리였어요. 이순신보다 나이도 많고 무과 급제도 빨랐던 원균은 내심 불만이 컸을 겁니다. 일 년 뒤 경상우수사가 된 원균은 왜적에게 참패한 뒤 이순신을 따라다니며 공적을 가로채려고 했는데요. 강직한 성품을 지닌 이순신은 이를 좌시하지 않았고 두 사람 사이에 갈등이 불거졌습니다. 원균은 천오백구십칠 년 이순신이 모함을 당해 죄인이 되자 삼도 수군 통제사에 올랐지만 수군을 몽땅 잃었습니다. 돌아온 이순신은 열세 척의 배로 기적의 승리를 일구고 조선에서 왜적을 몰아낸 후 장렬하게 최후를 마치죠. 시시콜콜 한국사 어워즈 숙명의 라이벌 내가 이겼상 이방원과 정도전. 두 사람은 원래 조선을 창업하는 데 큰 공을 세운 동지였으나 건국 후 세자 책봉과 사병 혁파 문제로 적이 되었는데, 경쟁을 통해 각각 유교식 제도와 법률을 마련하고 강력한 중앙집권을 이룩함으로써 새 나라를 안정시키는 데 이바지했으므로 그 라이벌 정신을 기려 이 상을 수여합니다. 권경률의 시시콜콜 한국사 어워즈 제작진 일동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지금까지 역사 속 라이벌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라이벌은 언뜻 사회생활에 발목을 잡는 것 같지만 알고 보면 자기 발전을 이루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도 선의의 경쟁을 통해 더욱 성숙해지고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꼭 달성하시기 바라면서 권경률의 시시콜콜 한국사 어워즈 여기서 마칩니다. 우리 함께 역사요, 역사요.